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성경 암송 시간이에요. 이번 주에는 하나바이블 2과정 1학기 18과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함께 공부해 볼까요? 오늘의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 지난 시간에 암송한 말씀을 한번 복습해 보기로 해요. Are you ready? Yes! Joshua chapter 14, verse 5. So the Israelites divided the land, just as the Lord had commanded Moses. Very good. Psalm chapter 139, verse 14. I praise you because I am fearfully and wonderfully made. Your works are wonderful. I know that full well. Good job! Ezekiel chapter 37, verse 14. I will put my spirit in you, and you will live. Wow, nice! 너무 잘했어요. 지난주 말씀입니다. Daniel chapter 3, verse 18. Even if he does not, we will not worship the image of gold. Excellent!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 주 말씀입니다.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은 영어로 뭐라고 했었죠? 네, Daniel입니다. 6장은 영어로 chapter 6. 10절은 영어로 verse 10. 다니엘 6장 10절을 한 번에 말하면 Daniel chapter 6 verse 10. Daniel chapter 6 verse 10. 한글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다니엘 6장 10절 말씀. 하루 세 번씩 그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더라. 여러분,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 엄청 쉬운 문제입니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Right! He's Daniel. 맞아요. 다니엘이죠. 지난주에는 다니엘의 친구들이 주인공이었다면 오늘은 다니엘서의 주인공 다니엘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오늘도 그림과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여기 몇 명의 사람들이 있어요. 왼쪽 기둥 뒤에 숨은 이 사람들이 혹시 누군지 아나요? 표정을 보니 눈썹이 조금 올라가 있고 씩 웃고 있는데 아마도 다니엘을 좋아하는 사람 같지는 않아 보이네요. 네, 이 사람들은 다리오 왕의 총리들이에요. 지난 시간에 보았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이후에 벨사살 왕이 있었고 그 왕이 죽은 뒤 다리오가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다리오 왕이 세 명의 총리를 세웠는데 그중 한 사람이 다니엘이었죠. 그런데 다니엘이 워낙 뛰어나서 다른 총리들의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었어요. 이 사람들은 30일 동안 왕에게만 기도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사자굴에 넣는다는 법을 만들어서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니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 법이 실행되는 것을 알면서도 오늘 6장 10절에서와 같이 늘 하던 대로 하루 3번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럼 문장을 봅시다. 하루 3번씩은 영어로 three times a day. Three times a day. Times a day가 붙어서 연결돼서 소리가 나죠. Three times a day. Three는 숫자로 3인데 3번 횟수를 말할 때는 times를 같이 씁니다. 그런데 우리말에서는 하루에 3번 이렇게 하루가 앞에 나오지만 영어에서는 three times가 먼저 하루라는 a day가 뒤에 나옵니다. 순서를 주의하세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하루 3번씩은 영어로 three times a day. Three times a day. 여기서 pointing은 three times 할 때는 숫자 3을 쓰고 a day 할 때는 낮과 밤을 가리키는 그림에 도착하도록 합시다. 해볼까요? Three times a day. Three times a day. 좋아요.
두 번째 그림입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는 모습인데요. 한글 성경으로 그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더라 입니다. 문장을 볼까요? He, 그가 got down on his knees. Got down on his knees. 무릎을 꿇었다. 여기서 got down on his knees는 통째로 무릎을 꿇다라는 뜻입니다. 엄청 길죠? 같은 뜻으로 kneel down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이 표현도 익혀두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연습할 때 he got down 이렇게 여기까지, 그리고 on his knees를 한 부분으로 and prayed 이렇게 총 세 부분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나누어서 연결해서 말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이런 식으로요. Got down on his knees는 덩어리 표현이라서 단어별로 해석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더라. And prayed. Pray는 기도하다. 그리고 ed를 붙여서 기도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pointing은 he 할 때 다니엘의 귀에서부터 시작해서 he got down on his knees, 무릎을 지나 발까지 and prayed 할 때 두 손을 가리키도록 합시다. 한번 해볼까요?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한 번 더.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네, 됐나요? 그럼 처음부터 복습해 봅시다. 이번에도 글자가 없이 그림만 보고 할 거예요. Ready? Go! Daniel chapter 6, verse 10. Three times a day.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잘했어요. 이번에는 한 화면 속의 두 그림을 보고 말해봅시다. Ready? Go! Daniel chapter 6, verse 10. Three times a day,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한 번 더. Daniel chapter 6, verse 10. Three times a day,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잘했어요. 그럼 조금 스피드를 up 해서 하도록 해봅시다. Ready, go! Daniel chapter 6, verse 10. Three times a day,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한 번 더. Daniel chapter 6, verse 10. Three times a day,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좋아요. Good job! 이제는 총 복습을 할 텐데 지난번처럼 바로 지난주 말씀부터 복습해 보기로 해요. Ready? Go! Daniel chapter 3, verse 18. Even if he does not, we will not worship the image of gold. Daniel chapter 6, verse 10. Three times a day, he got down on his knees and prayed. Fantastic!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번 주에도 문장이 좀 복잡했는데 저학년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도 몇 주 공부해 보셨다시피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고 따라하면서 연습을 많이 하면 바로바로 입에 착착착 붙어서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보고 좌절하면 안 돼요. 알았죠? 이번 한 주간도 다니엘서 말씀 열심히 암송해 보기로 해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